아니, 등산로 길이 없어졌어.
하는 거 아니야?
헐.
어떻게 가?
글쎄.
응.
옆에 길이 있네. 일로 가보지 뭐. 어이구, 미끄러. 너무 가파라. 잃었어. 큰일 났어.
야, 자기야.
어?
기록부대를 데리고 와서 그냥 여기 뒹굴었으면 일 층으로 내려갈 것 같은 좀 느낌?
내려가 보자고. 조심해. 와, 영지버섯. 아유, 날파리.
와, 진짜야?
우와, 영지버섯이야, 이게.
자기야, 우리 앞으로 캠핑 접어치우고 이거 사오나 사자.
<laughs> 아니, 이게 분명히 산소짜리 같은데 내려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아우, 앞으로는 등산로 아닌 데는 가지 마. 와, 죽는 줄 알았네.
네가 무식해서 그래.
그러니까.
옛날에 그냥 캠핑장 오면, 캠핑 오면은 무조건 산 보이면 무조건 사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야.
그러니까 길도 없는 데로 와가지고 그냥
진정한 또 이 정도 먹지?
술 먹고 계곡에 가다가.
바로 앞인데 뭘. 어디로 가야 돼?
아,
아, 시원해! 아, 시원해, 시원해! 아, 시원해! 어! 어, 시원해! 아, 시원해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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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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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깊네. 아, 여기 예쁘다. 여기서 보니 이쁘다, 여기.
봐봐. 빨리. 빨리.
되게 이뻐 보여. 어, 이뻐. 저도 딱 아는데.
어디까지 갔다 왔어, 건우?
어, 어, 뜨고 젊어 보여.
어?
여기, 여기 위에 여기 다리 있는데 다리.
어.
다리에서 놀았어요 아예. 저 밑에서 노는 게 아니고.
왠지 날씬해 보이고 화이트가 이렇게 예뻐 보이더라고. 남자는 화이트도 이쁘더라고.
잠깐만요. 물
아, 거기가 정신이
아, 저도 없었는데 갑자기 그 짜장면집 하셨어요.
꽉 찼다, 꽉 찼어.
어, 찌꺼기가 이렇게 나오는구나.
시계도 찾아다니는 게
이 사람 엄마가 금 금반지해주는데
할 때 대통령 그 해가지고 나오는
아빠 뒷면에 물이 있어.
청와대 그, 그 동, 동학문양 같이 대통령 그, 그 주시게 그런 거리 기념인데, 그지?
우리 금반지 팔아먹었어?
컵이 큰 게 안 들어가는구나, 그거 근데. 그지?
들어가요?
어디 있어?
들어가?
응.
집에 있어.
진짜?
응.
이게
이게 금반지였나?
응.
이게 바로 넣으면은 얼음이 빨리
그래.
금반지였어.
금반지
녹더라고요. 그냥
음.
사줬잖아.
아니, 그 집에 또 내 양말 있는 그 서랍
다이렉트로 넣으면. 그래서
어디 어디 있어?
거기에 있어.
원래는
근데 <laughs> 그런데 관심이 있나?
이거 나 금 뭐 하면 될까? 이렇게? 어?
어.
마, 만약에 할 때는 이렇게 올려서
자기는 안 할
아,
올려 되게 돼서.
거잖아.
예.
그렇구나. Thank you.
고마워.
어.
어디?
왜 나 먹을 건데 달라 그래?
커피 드려요?
에이, 저도
응.
해줘봐요.
죄송해서 계속
야,
된장찌개는 지금 한, 자기 한 십만 원만이라도
힘드시는데.
아니, 응?
줘라.
아니 언니 먼저 가.
한 십만 원만이라도.
아니 언니, 아이고.
아이스, 아이스를 얼음 넣어서 먹으면 있잖아. 맹탕이 되는 거야.
그냥 커피로 먹어 딱 먹은 거니까.
그러니까 안 친하다 그랬잖아, 내가.
이거는 캡슐이 엄청 진한 거예요.
됐어.
야, 그래도 이거 다 먹었냐 하나를?
근데 이걸 사놓으면은, 아이고, 이 가격은 지금 값이 이거 못하겠다.
몽지 다.
튀는 거 맞아?
응.
뜨거워.
맛있네.
배불러야 진짜로?
음.
어? 왜요?
이걸 딱 저걸 딱 그거거든.
이 진정한 감자튀김이야.
햇감자로 그치?
응.
이거 다 튀겨진 거예요?
응.
와, 그래 이렇게 튀겨 먹으면 되겠네.
소금 조금 넣었어요?
익었어요. 음.
먹어봐.
뭘까? 뭘까?
어?
닮았다니까 진짜 언니? 아, 진짜 보여줘야겠네. 나만 나만 알 수 없어.
아니 근데 분위기 있어. 이렇게 스타일이.
그래. 어, 어.
머리가 길어서 그러나?
아.